따스했던 너의 품 안에 살 수 있게. 남자답게. 와우, 감사합니다. 어머, 어떡해. 야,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아, 물 좀 한 모금 마시고 해도 괜찮을까요? 감사합니다. 어머야, 어떡해, 어떡해. 가자. 어떡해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잠시만. 어머, 벌레인지 뭔지 모르는데 보는 눈은 다 똑같나 봐요. 야, 너무 반갑습니다. 예뻐요? 어떻게 더 가까이 가? 진짜로 예뻐요? 아휴, 이렇게 예뻐해 주시니 원래는 예쁜 사람 눈에 예쁜 사람만 보인대요. 그랬어요. 아, 그래도 지원이가 우리 제천 박달가요제 와서 이렇게 또 이쁨 받지 어디서 받겠습니까? 제가 또 우리 제천 박달가요제 출신이거든요. 네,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어느 무대보다도 더 영광스럽고 뜻깊은 자리가 아닌가 싶어요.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에너지를 지원하러 왔습니다. 여러분의 에너지원 지원이 인사드립니다. 반갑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잘한다. 잘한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니, 어떻게 색깔이 이렇게 딱 맞췄대. <laughs> 와. 너무 부끄럽잖아요, 이러면. 계속해서 지원이 노래 부를 건데요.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셔야 돼요. 우리 제천에서, 그리고 이 제천 박달가요제에서 정말 최고의 가수가 탄생될 것 같고, 그리고 보니까 전부 다 가수 같아요. 그렇죠? 너무 잘하시죠? 네, 그래서 제가 이 자부심을 가지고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. 오늘 정말 최고의 자리에서 최고의 여러분들과 최고의 화이팅을 한번 외쳤으면 좋겠는데요. 지원이가 여러분들께 마이크를 딱 던지는 순간 화이팅을 외치시면 돼요. 아시겠어요? 네! 지원이가 자기야 하면 화이팅! 제천이 이거밖에 안 됐나? 자기야!
One, two, three, four! 이렇게만 해주시면 됩니다. 어떻게 달려갈까요? 좋습니다. 여러분들 박수 받으면서 바로 가겠습니다. 다 같이 박수! 자기야 화이팅! 사랑해 우리 자기야 화이팅! 힘내요 미스터 자기, 내가 여기에 있어요. 벌떡 일어나서 크게 한번 소리 질러. 간다 간다 달려간다. 힘내요 미스터 자기, 어디든 불러주세요. 끝내주는 날 보여줄게요. 간다 간다 달려간다. 너와 이제 허니 모여서 그래 허니 허니 허니. 자기야 자기 할 수 있어. 내가 옆에 있잖아. 자기야 자기 할 수 있어. 내 사랑은 비타민. 사랑 먹고 힘내서 홈런 한방 쳐봐요. 내가 항상 당신 곁에서 사랑주는 예쁜이가 돼줄게요. 자기야 화이팅! 사랑해 우리 자기야 화이팅! 힘내요 미스 자기, 어디든 불러주세요. 끝내주는 날 보여줄게요. 간다 간다 달려간다. 너와 이제 허니 모여서 그래 허니 허니 허니. 자기야 자기 할 수 있어. 내가 옆에 있잖아. 자기야 자기 할 수 있어. 내 사랑은 비타민. 사랑 먹고 힘내서 홈런 한방 쳐봐요. 내가 항상 당신 곁에서 사랑주는 예쁜이가 돼줄게요. 자기야 화이팅!
사랑해요. 자기야 화이팅! 자기야 잘 힘낼 수 있어. 내가 옆에 있잖아. 자기야 잘 힘낼 수 있어. 내 사랑은 비타민 사랑 먹고 힘을 내서 홈런 한번 쳐봐요. 내가 항상 당신 곁에서 사랑주는 예쁜이가 돼줄게요. 자기야 1, 2, 3, 4 화이팅! 그렇죠. 앵콜! 잘한다! 잘한다! 아유, 감사합니다. 원래 방송에서 앵콜을 많이 못해요. 그래서 노래를 더 하고 싶어도 정해진 게 딱 있어갖고 잘 못하는데, 그래도 지원이가 여기까지 와서 지원이 노래 계속 부른다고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과 같이 즐길 수 있는 곡 불렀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함께 해주시겠어요? 네! <laughs> 목소리가 별로 마음에 안 들어. 함께 해주시겠어요? 네! 어머, 오빠 몇 살이에요? 49살. 목소리가 나는 39살인 줄 알았어요. 야, 감사합니다. 오늘처럼 이렇게 음악으로 하나 될 수 있다는 것도 너무 행복한데, 지원이의 꿈을 키웠던 그곳에서 또 여러분들과 함께 에너지를 느끼고 함께 공감할 수 있다는 게 정말 가슴이 막 벅차요. 그래서 이 시간 여러분들과 이제 마지막으로 메들리 한 곡 달릴 건데요. 그냥 신나시면 신나시는 대로 원하시는 대로 그냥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렇게 해주실 수 있죠? 네! <laughs> 정말 그때가 기억이 나요. 너무너무 긴장 속에서 무대로 올랐고 그 긴장감을 즐길 여지도 없이 그냥 무대가 끝나버리고 아쉽게 끝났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, 아마도 우리 출연자분들이 다들 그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. 그래서 아마도 오늘 승패에 연연하지 않고 정말 모두가 다 저는 이미 가수나 다름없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 너무너무 긴장 속에서 열심히 최선을 다한 우리 참가자 여러분들께 뜨거운 박수 한 번만 쳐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. 박수!
그리고 우리 박달가요제가 있기까지 정말 어렵게 어렵게 지금까지 명실상부 정말 전통을 이어가고 있는데요. 그 어려움 속에서도 이 박달가요제를 끝까지 지금 현재까지도 이어가고 있는 우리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뜨거운 박수 한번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박수! 아휴, 감사합니다. 아, 이제 막 땀이 나는데 좀 더 시원하게 여러분들과 즐기면서 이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언제나 건강하시고요. 더 행복하시고 저희 박달가요제 많이 많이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어떻게 준비되셨어요? 목소리가 작은데 준비되셨어요? 준비되신 만큼 다 같이 박수 함성! 음악이 안 나오는 거니까 박수 함성이 마음에 안 들었나 봐. 어떻게 준비되셨어요? 다 같이 박수 함성! 여기 계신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양손 머리 위로 들어주세요! 지금부터 한 분도 빠짐없이 신나게 다 같이 박수! 예! 와우!
안 돼요 안 돼, 날 두고 떠나면 안 돼.
제가 누구죠? 지원이!
그렇게 못해 날 절대 보낼 순 없어.
누구라고요?
갈 테면 가봐, 모든 걸 잊고 떠나봐. 그땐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. 희미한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할 사랑. 아, 사랑아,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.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나를 찾지 마. 아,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땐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댈 볼 수 없으니.
와우. 여러분 가만히 계실 거예요. 다 같이 박수!
자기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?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? 자기를 만나서 사랑을 하다고 사랑을 하면서 자기를 잃었죠. 나만의 사랑을 나만의 행복을 말로는 설명할 수가 없잖아요. 어쩜 좋아 자기가 좋아 멋진 그대 자기가 좋아 자기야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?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?
여러분! 안 들려. 여러분! 즐거우신 만큼 박수 함성! 감사합니다. 음향이 갑자기 그만 멈췄어. 감사합니다. 갑자기 왜 이러는 거죠? 지원이 대박 날라나 봐. 헤이! 헤이! 와우! 감사합니다. 그러면 우리 생 라이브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우리 혜진이 언니의 너는 내 남자 한번 갈까요? 괜찮아요? 오케이. 1, 2, 3, 4. 와인 청바지 갈아입고 거리에 나섰다. 오늘따라 보고 싶어 너무나 보고 싶어. 그 카페를 찾아갔지만 너의 모습이 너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어. 너를 잊지 못해 내 방식대로 사랑한 탓으로 왠지 너를 놓칠 것 같은 예감 때문에 돌아오는 일이 난 무척 힘들었어. 헤이! 와우! 내가 먹어도 한눈 팔지 마. 다같이! 너는 내 남자 누구? 그래도 언제나 그래도 언제나 여러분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